안녕하세요. 일과삶 작가입니다. 오늘은 브런치 작가 가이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난번 브런치 작가 가이드에서 브런치 작가를 어떻게 신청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브런치 글을 어떻게 편집해서 좀 더 예쁘고 사람들이 봤을 때 참 보기 편하다, 가독성 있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글을 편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브런치 글 편집하는 방법에는 총 3가지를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소제목을 어떻게 달 것인지, 보기 좋게 보여줄 것인지, 그리고 정렬 방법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렬에 대한 부분 좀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미지를 어떻게 좀 더 예쁘게 넣을 수 있을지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소제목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제 글을 쓰다 보면 글이 그냥 쭉 하나의 긴 글로 쓸 수도 있겠죠. 그런 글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래도 SNS에서 글을 쓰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람들이 봤을 때 편하게 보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핵심 메시지가 뭔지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편집하기 위해서는 소제목을 조금 더 돋보이게 편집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알아서 제 마음대로 썼거든요. 그런데 가장 좋은 법은 다른 사람 글을 많이 읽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기 글이라고 올라온 것도 좀 읽어보시면 좋고, 이왕이면 내가 관심 있는 주제의 글을 읽어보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이제 가끔 브런치에서 카카오톡을 통해서 알림이 오잖아요. 그런 글들은 조금 더 검증되고 카카오톡에서 조금 더 좋은 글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우리한테 보내주겠죠. 그런 글을 좀 읽어보시면 아무래도 편집이 조금 더 예쁘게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글을 보고, 아, 이게 가장 나에게 어울리고 내가 봤을 때 예쁘다라고 생각되는 방법으로 저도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편집법 세 가지 예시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것의 예시를 본다면은 일단 저는 이것 같은 경우도 세 가지로 이제 주제를 나눠 가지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편집하는 방법 중에 소제목을 사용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건 조금 이따 제가 데모로 보여드릴 텐데 일단 결과물을 먼저 한번 보시고 조금 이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약간 칼라만 넣고 글자 크기만 조금 변경을 해서 이렇게 소제목을 쓰는 게 가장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저는 이 칼라도 넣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 공간을 많이 띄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웹에서 봤을 때는 너무 붙어 있으면 좀 보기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소제목 위에 한 두 칸 정도 띄고 소제목 밑에 한 칸 정도 떼는 게 가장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예제로 준비하진 않았지만 이거 밑에 밑줄이 또 들어가는 것도 예쁘기도 하고 때로는 위에다가 또 밑줄을 넣는 것도 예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셔가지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렇게 제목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이런 브레이크를 좀 넣어가지고 특수 기호를 사용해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뭔가 경계를 두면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저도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소제목만 넣었는데 어느 날 다른 분 글을 보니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이후로 이제 요즘은 이렇게 겉에 테두리를 좀 주는 그 강조 방법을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또 이제 다른 방법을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이제 약간 세 가지 예시를 제가 사례로 든 글이기 때문에 이렇게 샵 넘버 1, 샵 넘버 2, 샵 넘버 3 이런 식으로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글 성격에 맞게 어떻게 보여주면 조금 더 예쁠까 좀 고민을 많이 하시면 더 예쁘게 여러분이 편집하실 수 있죠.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브런치 내에서 만약에 책을 소개한다 하면 이 책 기호 표시도 넣거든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꺽쇠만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중 꺽쇠가 들어가서 우리가 책을 실제 종이책을 봤을 때도 책을 소개할 때는 이 기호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호를 조금 정성스럽게 조금이라도 좀 번거롭긴 하지만 사용하는 게 독자의 입장에서도 보기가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자주 사용하잖아요. 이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이제 좀 어떻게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작가의 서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 작가의 서랍에는 많은 글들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글을 편집할 때 웬만해서는 이 브런치 편집기를 사용합니다. 브런치 편집기를 사용하면 왠지 글이 좀 더 잘 써지는 것 같고 글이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작가마다 사람 성향에마다 다른데 제가 꼭 브런치에 발행하지 않는 글도 저는 브런치에서 작성을 한 다음에 그것을 복사해서 실제로 발행할 곳에서 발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블로그도 쓰는데 블로그 역시도 블로그에서 바로 쓰지 않고 저는 꼭 이 브런치 글에서 글쓰기를 사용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작가의 서랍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제 기존에 있는 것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작가의 서랍에서 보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글을 쓸 때는 글쓰기를 먼저 누르시면 글쓰기 이제 그 입력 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글을 쓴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게 작가의 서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소제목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이제 소제목을 쓴다. 그럼 소제목 이렇게 했을 때 아까 제가 이제 편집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하면은 본문이 있고 여기에 보면 제목 3가 있어요. 저는 이제 제목 3가 소제목으로 크기가 좋더라고요. 제목 3를 선택하시고 볼드로 선택하신 다음에 색상을 이제 저는 이 색깔을 사용하죠. 네. 이 색깔을 사용해도 좋고 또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초록색을 사용할 수도 있고 빨간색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소제목을 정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작가의 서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작가의 서랍에 가면 이게 제목 없음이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사실 이렇게 그 작가의 서랍에 많은 <laughs> 글들이 들어있어요. 미리 글을 이제 준비해 놓고 발행하기도 하고 또 써놓고 발행 안 하고 보관해 놓은 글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이제 책 표시, 이 책을 전 좀 많이 소개도 하고 서평도 많이 쓰다 보니까 이 꺽쇠를 맨날 쓸 때마다 찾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아예 책 표시를 하기 위한 템플릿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게 아까도 이렇게 꺽쇠 있는 것도 이게 특수기호를 찾아서 입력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이걸 이제 복사해가지고 내가 쓰고 싶은 글에 만약에 책이다 복사를 하고 컨트롤 C를 한 다음에 아까 이제 작가의 서랍에서 임시로 저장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책 제목이다. 그러면 이게 편집 버튼 누르고 이렇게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책 제목을 넣는 거죠. 그러면 편하게, 자주 쓰는 이런 특수기호 같은 것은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가의 서랍을 활용하면 좋다라는 이야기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제 작가의 서랍을 글쓰기를 클릭한 다음에 사용하시고 작가의 서랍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다. 작가의 서랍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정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브런치에 보면 아까 그 편집기 안에서 이런 여러 가지 도구가 있었죠. 이 도구를 여러분이 제대로 다 활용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이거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laughs> 도구를 한 번 더 살펴봤는데 파일 첨부 기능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걸 클릭하면 파일을 첨부할 수 있고 동영상도 넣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이미지를 넣는 거라든지 이모티콘 가끔 댓글 달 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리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정렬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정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가 다시 웹페이지로 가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의 서랍에 가서 보시면 임시 저장해 놓은 거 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글을 썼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반적으로 글을 이렇게 쭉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아, 편집 예쁘게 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발행을 한다든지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편집을 누르고요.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정렬이 이렇게 왼쪽으로 가 있죠. 제일 왼쪽으로 정렬이 가 있어가지고 이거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쓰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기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그대로 발행을 하죠. 저도 그랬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끝이 좀 들쭉날쭉하니까 조금 보기에 세련돼 보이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 저도 모르고 이렇게 발행을 했거든요. 근데 이 버튼을 알고 나서부터는 제가 이렇게는 발행하지 않습니다. 가끔 제가 지금 보시면 벌써 608개잖아요. 그래서 예전 글 보면 이렇게 된 것도 가끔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 다 수정을 했는데 수정 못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제 이거 정렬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가운데 정렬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거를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양쪽 정렬이 돼요. 그래서 왼쪽도 반듯한 선이 되고 오른쪽도 반듯한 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글이 더 훨씬 깔끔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저장한 다음에 발행을 한다든지 그러면 글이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 정렬 버튼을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브런치에서 이걸 기본적으로 요걸로 양쪽 정렬로 하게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기본은 이거입니다. 왼쪽 정렬입니다. 그래서 번거롭지만 여러분이 꼭 두 번을 누르셔가지고 양쪽 정렬로 해서 예쁘게 글을 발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리려고 한 거는 사진 넣기예요. 사진 넣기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준비한 이 예시는 7번이니까 아주 초창기 글이겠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발행한 글은 602번이니까 최신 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이제 그 링크를 입력해서 보여주는 거는 이렇게 작게 이미지가 나오니까 그냥 이미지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걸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건 제가 좀 수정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laughs> 나은데요. 제가 처음에는 이걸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제가 이걸 어떻게 발행을 했었냐면은, 이게 브런치북에 들어있는 거라서 이런 메시지가 뜨긴 하는데, 처음에 저는 그림을 이렇게, 이게 기본이에요. 브런치에서 여러분이 이제 그림을 선택해서 넣으면 기본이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임시 저장 글에서 만약에 커버 이미지를 선택한다. 그러면 제가 이제 다운받았던 이미지들이 여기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 가지고 보시면 이런 이미지를 제가 넣고 싶다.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 반쪽 정도, 한 3분의 2 정도만 그림이 선택돼요. 그래서 저도 예전 글을 보면 이런 그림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런데 제가 다른 사람들 그림을 보니까 그림이 이렇게 풀 버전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는지 처음에 몰랐어요. 이 버튼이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물어봐가지고 알고 봤더니 이 커버 높이라는 버튼이 있어서 커버 높이 버튼을 선택하면 이렇게 작게 되기도 하고 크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넣으면 훨씬 더 저는 보기도 좋고 읽기에도 좋더라고요. 처음에 딱 봤을 때 이미지가 풀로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다 모바일보다는 그 PC 버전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커버 높이 버튼을 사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어떤 사진을 넣어야 될지 참 고민됐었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에요. 싱가포르 가서 찍었던 사진인데, 처음에는 모든 사진을 저작권 때문에 제가 다 직접 찍어가지고 올렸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글에 어울리는 사진을 찾기도 너무 힘들고 그것을 일일이 찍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러지 않죠. 그렇지 않는 작가들도 되게 많죠. 왜냐하면 무료로 쓸 수 있는 이미지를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사이트 두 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고요. 또 하나는 언스플래시라는 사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픽사베이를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겹치는 이미지가 많아서 픽사베이는 이제 좀 약간 식상하다라고 해서 언스플래시를 또 많이 쓰시는 분도 계신데, 언스플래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작가, 한글 없네요. 작가 같은 경우 만약에 쓴다라는 이 이미지를 선택한다면 언스플래쉬 같은 경우는 조금 불편한 게 세로 사진이 많아요. 세로 사진은 사실 브런치에 또 어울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픽사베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라이트를 선택하시면, 물론 여러분이 이제 브런치에서 많이 봤던 이미지들이 보일 겁니다. 그렇긴 한데 이거를 좀 몇 개 넘겨보고, 그리고 또 흔하지 않은 키워드, 그러니까 너무 흔한 키워드가 아니라 조금 내 글과 많이 어울리는 키워드를 선택하셔가지고 찾아보면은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글을 쓸 때 미리 이미지부터 좀 정해놓고 글을 쓰기도 하고, 또 글을 쓰다가 중간에 이미지를 찾기도 하는데, 이 이미지 찾는 재미가 또 글 쓰는 재미만큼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브런치를 만약에 보신다면 이미지를 고르는 재미로 또 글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미지를 활용해서 이제 중복되지 않게 정말 이 글과 어울리는 이미지가 뭘까? 전 되게 고심을 많이 하거든요. 나름 <laughs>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흔하지 않은 이미지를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 정도의 최소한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제가 예시를 들어서 그 임시 저장한 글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아까 이제 저는 픽사베이에서 이 이미지를 선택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조금 더 그 확장을 커버 높이를 높게 한다면 이렇게 예쁜 이미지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글이 정렬이 오른쪽으로 된 모습으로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하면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초창기는 이렇게 제가 일일이 찍어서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아까 이 글 좀 보면 편집도 별로예요. <laughs> 많이 수정한다고 했지만 예전 편집 그 수준이라서 조금 편집이 별로고, 최근에 썼던 이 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미래에서 편지를 썼는데 이 우편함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편지하면 편지지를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데, 저는 또 애써 막 여러 픽사베이에 여러 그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이 이미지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좀 적절한 이미지를 찾아서 글을 편집하면 조금 더 예쁘게 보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양쪽 정렬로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소제목이 없는 거라서 그냥 쫙 정렬된 편지글이어서 그렇게 됐고, 글 중간중간에 키워드를 이렇게 칼라의 볼드체로 해주는 것도 바쁘게 읽는 독자들한테는 도움돼요. 너무 그냥 색깔 없이, 그 볼드 없이 한 색깔로만 된 그 흑백 글은 좀 가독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전하고 싶은 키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것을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독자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의 글을 많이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다운받았던 이미지인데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이게 소제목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키워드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저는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편집하는지 글을 좀 보시고 따라하시면 금방 여러분이 원하는 예쁜 편집 방법을 쉽게 익힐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 기능을 좀 잘 몰라서 여러분이 사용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그 브런치 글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 이제 브런치 작가 가이드를 만들 때는 어느 정도 글 편집이 됐고 편집된 글이 이제 몇 개 어느 정도 쌓였다라고 쌓였다는 전제하에서 브런치 매거진을 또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브런치 작가이신 분들은 지금 이 편집 방법을 사용하셔서 브런치 글을 발행하셔도 좋고요. 브런치 작가를 준비하시는 분도 아까 작가의 서랍에 계속 글을 저장해 놓고 브런치 작가 신청할 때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글 편집 방법을 좀 활용하셔가지고 예쁘게 정성 들여서 편집한 다음에 브런치 작가를 신청하시면 저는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브런치에서 글을 쓰는 데 있어서는 그 보여지는 방법, 가독성, 색깔의 선택, 이미지의 선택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성스럽게 글을 써서 세 편을 내시면 여러분의 브런치 작가 신청에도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말씀드리고요. 일과삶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